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레벨업을 하는데 스테이지를 밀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해요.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보물 획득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장비들이 갑자기 펌핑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뭐 각종 메인 컨텐츠나 아니면은 뭐 이벤트, 꿈의 세계, 뭐 기타 등등을 통해서 여러분들 장비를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그 장비 외에도 장비 상자를 얻습니다. 특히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는 꿈의 세계에서 십 퍼센트 단위로 장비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장비 상자죠, 정확하게는. 근데 그 장비 상자들이 모일 텐데 여러분들이 인벤토리를 열어보시면은 이 장비 상자들을 깔 수 있는 공명 평균 레벨이 있습니다. 이 공명 평균 레벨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가장 높은 레벨을 갖고 있는 사람이랑 가장 낮은 레벨을 갖고 있는 사람의 평균 값이기 때문에 딜러들을 레벨을 좀 더 높여주고 나머지 서포터나 탱커들을 레벨을 좀 낮춰준 상태라고 하더라도 평균 레벨이 일정 수준 딱 맞춰주면 그 순간에 갑자기 엄청나게 많은 장비가 풀려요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그럼 이때 갑자기 본인의 능력치가 펌핑이 되는 겁니다. 캐릭터가 펌핑이 되기 때문에 이때 뭐 듀라의 실현이라던가 아니면 꿈의 세계를 한 번 더 쳐가지고 어, 추가적으로 매우 높은 레벨의 장비를 한두 개 더 획득한다던가 이런 방식을 요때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공명 레벨을 오늘 내가 어느 정도까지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게 인벤토리를 열어보면 나오잖아요. 내가 예를 들어 지금 사백 렙이야. 그럼 한 사백십 렙 정도까지는 가겠네 라는 게 좀 게임을 하다 보면 보이실 텐데, 그런 경우라면은 절대 그 전에 제작을 하지 마세요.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요 인벤토리를 열어서 내가 그동안 먹었던 것들이 공명 평균 레벨이 달성될 때 한 번에 다 열리니까 그때 이걸 받고 일 번, 이 번은 이걸 받은 걸 가지고 꿈의 세계를 한 번 더 치고 그래서 더 높은 레벨의 장비, 거의 사백팔십 레벨 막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런 걸 한번 얻으시고 그 후에 세 번째로는 장비들을 제작을 그 후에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스테이지를 쭉쭉쭉 더 미시면 되는 거예요. 그게 스테이지의 차이를 가져오고 스노우볼을 굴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순서 세 가지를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스테이지를 더 수월하게 밀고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이 즐거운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 생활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